얘는 String 불변성이라고 하는 성질이 있는데 음, 예시를 들어볼게요. String s는 여기 별 하나 찍을게요. 어, asterisk mark예요. 얘는 asterisk라고 그냥 부르면 돼. 근데 얘를 엮을 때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은 s 까면 뭐 나와요? 문자열끼리 계속 더하는 거니까 쭈루룩 나오겠지. 이렇게 별 네 개. 옆에다 붙이는 거잖아요. 계속 얘가 별을 하나 만들고 여기 별 더하고 또 더하고 또 더하면 그냥 쭈루룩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얘가 실제로 움직이는 방식은 좀 너무 비효율적이야. 일단 여기 맨 첫 번째 줄로 갔을 때 어, 이 s라는 변수는 여기 만들어지겠지만 얘는 그렇지 않죠. 그지? 심지어 얘는 지금 재활용 모드야. new String으로 만든 게 아니니까. 그랬을 때 String k는 뭐 이렇게 만들었대. 그러면은 얘는 기존에 있는 객체를 재활용하는 거잖아요. 새로 만들지 않고 여기서 만들어진 객체의 리모컨만 복사해가지고 얘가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방금 전의 내용이었죠, 이게. 그지? 이 공간은 한번 잡혔으면은 여기서 또 그냥 그대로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공간 하나 있고 여기 별 하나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를 가리키고 있어. 그 다음에 여기 또 K가 또 있는 거잖아. 얘도 똑같은 데 가리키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방금 전 내용이잖아요. 맞지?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티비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사람이 두 명 있는 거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같은 화면을. 여럿이 티비를 보고 있어. 이 상황이에요. 지금 이 상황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얘는 이런 상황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여전히 얘는 별 네 개일까? 이런 문제를 왜 제기할까요?
보세요. S라는 변수는 지금 자기랑 연결되어 있는 이 공간이 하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지? 근데 이거를 똑같이 저쪽에서 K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이해돼요? 근데 내가 그 밑에서 뭘 한 거야? 여기다가 S를 이용해가지고 하나 더, 더 했어, 이렇게. 그럼 얘는? 얘가 보고 있는 이게 바뀌는 게 맞나? K는 지금 그냥 하나짜리를 저장하고 싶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놓은 거잖아요. 근데 우연히 그냥 얘가 하나짜리가 있어서 재활용해서 그냥 그거 알려줬단 말이야. 근데 S가 지금 뭔가를 바꾸고 싶대. 자기가 원래 가리키고 있던 거를. 상황 이해돼요? 네 개로 잘 나오네. 그럼 K는? K는? 얘는 하나로 잘 나오네. 이게 되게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 눈에는. 근데 사실은 그렇진 않아. 잘 들어보세요. 지금 약간 헷갈리는 게 뭐냐면 얘네들이 같은 데 보고 있었잖아요. 이런 이 상황 아니야. 바뀌는 상황을 그려볼게요. S가 뭘 했어? 여기서? 여기서 S가 뭘 했냐? 별을 하나 덧붙였죠. 별을 하나 덧붙였어. 여기다가 이렇게. 이건 틀린 거예요. 이렇게 안 해. 무슨 말이냐면 별이 하나 더 늘었잖아요. 이렇게 돼. 그리고 S는 이제 얘 가리키는 거야. 지금 딱 여기까지만 실행됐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 까만 선이 맞아요. 여기까지 오면은 이 주황색 선이에요. 이 주황색 선이 여기까지. 그러면은 내가 하나 더 실행한 이 시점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안 해. 이렇게 돼. 이렇게 가리켜요.
자바에서는 문장은 특히나 더 웬만하면 아, 아끼자는 주의야. 그래서 여기서는 실제로 두 개가 똑같은 공간을 가리키잖아요. 그래서 공유 모드, 그러니까 재활용 모드였잖아. 평소에는 이렇게 움직여. 대신에 s를 이런 식으로 덧붙이게 되면은 어 이걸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반복하다 보면은 지금 내가 결국에 만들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별 다섯 개짜리란 말이야. 실제로 별 다섯 개짜리가 만들어지는데 만들어지는 과정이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아니라 하나 만들고 두 개 만들고 세 개 만들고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는, 그러니까 아예 다른 공간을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가리키는 공간을 비틀어요, 이렇게. 한 번에 바뀌는 게 아니야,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만들기 위해서 쓸데없는 것까지 메모리에 일단 쌓인단 말이지. 이런 형태를, 그러니까 이런 특징을 String 불변성이라고 하고요. 근데 이건 얘기가 좀 다르지. 여기서 이건 한 번에 만들어진 거니까 순차적인 어떤 무언가도 필요 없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자바에서 쓸데없는 메모리를 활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럴 때, 이럴 때 사용하는 방식이 StringBuilder예요. 이럴 때 쓰는 게 StringBuilder. 에스비는 new StringBuilder 해가지고 얘를 써. 에스비에다가 append 별을 이렇게 찍으면, append 뭐야 이거? 추가하다죠. sb.toString 이렇게 까면은 이건 뭐지? 아, K구나. 어, 결과는 같단 말이에요. 아, 하나 더, 덜. 그지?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들지 않아. 얘 같은 경우에는 내부적으로 얘를 그냥 종류별로 하나씩만 갖고 있는 거예요. 요거.
여기다 이렇게 계속 이어붙여. 그러니까 공간을 하나만 컨트롤하는 거지, 얘는. SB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생겼겠네. 얘 에스비야. 변수잖아요, 그냥. StringBuilder는 객체네, 이거. 이거 SB 객체네, 이거. 이 안에 append에다가 지금 인자를 넘겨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스비가 관리하는 요 그 문자열 객체가 하나 생긴 거야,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덧붙여요. 그럼 얘는 하나만 관리해도 되는 거 아니야. 방금 전에 이거랑은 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생기는 쓸데없는 메모리 낭비가 없어진다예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문장을 조금 더 여러 단계에 거쳐서 천천히 만들겠다 하면은 이 방식이 좀 더 나은 방식이다. String 아, builder, 뭐 string buffer 이런 게 있는데 string buffer도 있어요. 방금 전에 여기 있었어. 여기 있죠. String buffer. 얘도 있는데 builder가 더 빨라요. 근데 multi-thread 환경에서는 버퍼를 쓰라는 얘기가 있는데 뭔 말인지 몰라도 돼요. 어, 그냥 어, 대부분의 환경에서는 이걸로 쓰면 돼요. 왜냐면 우리는 multi-thread 환경을 쓸 일이 없어.